우리가 율법의 조항이 이렇게 나오면 먼저 무엇부터 생각해 봐야 되냐면 십계명의 몇 번째 계명과 관련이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 말씀이 무슨 뜻인가 하는 걸 더 제대로 이해하게 되어집니다. 그럼 오늘 말씀은 몇 번째 계명과 연결이 되어 있을까요? 다섯 번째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모든 율법은 이 십계명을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율법이 613가지가 된다고 해요. 성경에 모든 율법들을 잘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613가지가 된다고 하는데 대부분은 이 십계명으로 요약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십계명을 더 자세하게, 더 구체적으로 우리 생활 속에 적용하기 위해서 더 자세히 자세히 법을 만들다 보니까 613가지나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다섯 번째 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과 연결이 되어지는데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다섯 번째 계명은 십계명이 1번부터 4번까지의 계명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계명이고요. 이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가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계명인데 그 중에서 첫 번째 계명이라고 말씀하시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계명 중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그것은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과 관련이 있어요. 우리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런 말씀인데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 가장 중요하죠. 그 인간과의 인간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자식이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 부모인 거지요. 이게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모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이런 존재, 하나님의 권위가, 하나님이 부모에게 그런 권위를 주셔서 우리 인간에게 마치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우리 부모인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때 부모를 통해서 주신단 말이죠. 우리가 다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받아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태어났을 때 가장 무기력합니다. 힘이 없어요. 자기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모가 오랜 시간 돌봐줘야만 살 수 있는 게 인간입니다. 만물의 영장이라고 말하지만 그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태어났을 때는 세상에 그 어떤 존재보다 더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무능력해요. 여러분, 돼지나 소나 이런 짐승들 처음에 태어날 때 보면요, 우리 인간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낫습니다. 돼지나 소는 태어나면 바로 걸어다녀요. 꿀꿀거리면서. 근데 사람은 전혀 걷지를 못하잖아요. 걸으려면 적어도 1년을 커야만 한 발짝 두 발짝 뛰기 시작해서 발걸음을 걷기 시작하는데, 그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부모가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보살펴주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씻겨주고 모든 걸 보살펴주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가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오랜 시간 부모의 이런 사랑의 손길을 통해서 돌봐줘야만 이게 사람 구실을 하게 되어지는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부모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게 하신 거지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부모라고 하는 존재가 우리에게는 정말 하나님과 같은 존재인 거예요.
우리의 생명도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모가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사랑을 지극정성으로 쏟아부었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사람 구실하며 살 수 있도록 양육을 받았단 말이죠. 생각해보면 그 사랑이 너무나 커요. 우리 부모는 자녀를 양육할 때 자기 생명까지도 다 내어줄 수 있는 존재가 우리 부모잖아요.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다 붙주는 것이 바로 부모인데, 이런 사랑을 우리가 다 받고 살았죠. 그래서 자녀는 부모를 정말 하나님을 섬기듯이 공경하며 순종해야 마땅하다. 하나님이 율법으로 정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세상 그 어떤 나라를 가도 그 부모가 자식에게 사랑을 다 그렇게 쏟아 부어주기 때문에 자식에게 늘 가르치는 것은 부모에게 공경해야 된다. 부모에게 공경해야 된다. 이것을 늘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유대인도 이렇게 이것을 가장 중요한 계명으로 하나님이 주셨지만, 우리나라도 오래전부터 부모에게 효자로 살아야 된다, 효도를 해야 된다 엄청 강조했잖아요. 모든 것의 출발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정말 많이 강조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자식이 완악해지고 패역해서 부모의 말을 안 듣는 이런 상황이 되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방탕한 생활을 하고 술의 중독자가 되어서 부모가 아무리 그래서 안 된다, 그렇게 살면 안 돼, 아무리 가르치고 아무리 책망을 해도 듣지 않는 거예요. 그저 인생을 완전히 망쳐서 너무나 망나니처럼 살아가요. 근데 그것을 매일 부모가 본다면 이것처럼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부모는 자식이 잘 살아가는 걸 보는 게 최고의 행복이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가 정말 가르치고 먹이고 입히고 이렇게 훈련하면서 정말 인생을 제대로 살도록 모든 걸 다 뒷받침하고 쏟아부어서 이렇게 길러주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 자녀가 완악해졌어요. 패역해졌어요. 방탕한 생활을 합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정도 상황이 됐으면 부모의 말을 아무리 말해도 안 듣는 거지요. 그동안 정말로 이 자녀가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애를 썼을 거예요. 혼내보기도 하고 때로는 매를 들기도 하고.
책망하면서 제대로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살게 하려고 나름대로 부모로서 책임을 가지고 정말 많은 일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안 들어요. 이상하게 자녀들은 크면서 사춘기라고 하는 것이 찾아오죠. 근데 그때는 이 사람의 이 호르몬이 분비가 막 최대한으로 폭발적으로 품어져 나오면서 우리의 생각이나 신체에 많은 변화가 오면서 부모에게 반항하는 그런 시기가 꼭 오잖아요. 안 그런 사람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때 잘못 자기 자신이 생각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부모에게 거역하고 반항하는 일들이 꼭 있게 되는데, 그거 잠시 한 2, 3년 혹은 4, 5년 이렇게 가다가 이제 멈추고 제자리로 돌아와서 정상적인 삶을 사는 게 대부분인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요. 물론 그런 배경 속에는 부모가 자녀에게 큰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주거나 사랑이 아닌 고통을 주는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사랑을 못 받으면 그것이 이제 자녀의 마음과 생각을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줘가지고 삐뚤어지고 반응하고 거역하는 이런 쪽으로 가기가 쉽지요. 그래서 사실은 인간관계가 참 쉽지 않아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이렇게 쉽지 않은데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사는 게 결코 쉽지 않죠. 그래도 이 인간관계, 세상 속에서 우리가 서로 다 함께 어울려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잘 맺어야 되는데 그 인간관계의 시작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부터 시작된단 말이죠. 그래서 부모는 자녀에게 정말 사랑을 많이 베풀어 줘야 돼요. 그 사랑을, 모든 사람은 그렇게 사랑받고 인정받고 그래야 거기서 우리의 인격이 순수하게 또 둥글둥글하게 잘 맺어지는 것이고요. 그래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잘 맺으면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 어떻게 그렇게 성공했을까? 비결을 이렇게 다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인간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성공한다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잘 맺지 못하면 성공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인간관계 맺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모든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데 있어서 첫 번째가 부모의 관계로부터 시작되어서 그 관계가 좋아져야, 그래서 거기서 사랑을 많이 받고 인정을 많이 받고 뭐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이런 것들을 잘 길러줄 때 그가 세상 어디를 가고 무슨 일을 하고 누구를 만나도 좋은 관계 맺고 또 무슨 일을 해도 성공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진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게 제대로 안 되면 거역하는 자, 반항하는 자, 자기 인생을 허랑방탕하면서 잘못된 길로 가게 되고 알코올 중독까지 되어지면 인생은 완전히 망쳐진 거지요. 아무도 그를 관리할 수가 없어요. 부모의 말을 안 듣는데 누구의 말을 듣겠습니까? 참 이거 힘든 거지요. 자, 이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도저히 방법이 없을 때 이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두면 안 된다는 거지요. 이건 반드시 부모가 이 자식을 끌고 성읍의 성문 앞으로 끌고 가라는 겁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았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성이 이렇게 지어진 곳인데 그 성 안에 들어갔다가 또 나오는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요. 성 앞에 딱 밖으로 나오면 성문 앞에 넓은 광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광장 한편에 쭉 의자들이 있어요. 옛날에 만들어 놓은 성인데 그 성문 앞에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이 돌로 가서 쭉 의자를 만들어 놓은 곳이 있는데, 거기가 바로 그 성에 유력한 장로님들이 나와서 늘 앉아 있는 자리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장로님들이 성을 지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에 존경받는 분들이 장로로 인정받고 그런 사람들은 늘 이제 그 자리에 와서 쭉 앉는 거죠. 그러면 그 성 안으로 밖으로 사람들이 들락날락 하잖아요. 성 안에는 주로 집이 있고 성 밖에 이제 농사를 짓고 하는 이런 논이나 밭이나 이런 소떼나 양떼를 기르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매일 사람들이 들락날락 하지요. 동네 사람들 혹은 먼 데서 온 나그네들이 다 이 성으로 문으로 들락날락 하는데 거기에 이제 이런 장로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나그네들을 맞이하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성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의논도 하고 또는 재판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인데, 이 장로님들이 거기 앉아서 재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문 앞으로 끌고 가서 장로님들한테 내 자식이 이게 망난이다. 아무리 말을 해도 안 듣는다. 완악하고 불순종하고 방탕한 짓을 하고 이렇게 술에 취해가지고 늘 이렇게 중독자가 되어서 인생이 망쳐졌는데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다. 당신들이 처리해 주시오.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성문의 장로들이 타이르고 좀 잘 살아라, 부모에게 순종하면서 효도해야 된다, 여러 가지 권면도 해보겠죠. 그런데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결국은 재판에서 뭔 결정을 내려야 되느냐? 죽여야 된다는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무서운 일이죠. 여러분, 그렇게 한 사람을 죽여야 될 정도의 상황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부모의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할 수 없이 부모가 그 자식을 끌고 성문으로 가서 장로님들의 재판을 하게 하고, 그리고는 온 동네, 온 성읍 사람들이 끌고 나와서 돌로 쳐 죽여야 되는 상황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식이 말을 안 듣고 이렇게 괴롭힌다고 그래서, 망나니 짓을 한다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부모가 자식을 죽게 이렇게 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오죽하면 그렇게 하겠어요. 오죽하면. 근데 하나님은요, 부모에게 반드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뒤집어 보면 자식한테는 부모에게 공경하라, 이걸 가르치는 것이고요. 또 부모는 그런 자식을 낳아서 기를 때 정말 책임을 지고 잘 가르치라는 거지. 여러분, 잠언서에 보면 아이에게, 자녀에게 마땅히 가르칠 바를 가르치라고 하잖아요. 자식이 말을 안 들으면 매를 쳐서라도 말을 듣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자식을 잘 기르고 싶지만 사실은 그걸 잘 몰라요. 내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잘 기르는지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사실은 많아요.
여러분, TV에서 금쪽 같은 내 새끼 같은 이런 프로그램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거기 보면요, 정말 어떻게 아이가 저렇게 됐을까? 너무너무 아이의 잘못된 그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때 보면 너무너무 심각해요. 어떻게 아이가 저렇게 말을 안 듣고 저렇게 문제 아이가 됐을까? 놀랄 정도로 심각한 아이들이 많아요. 그런데 처음에는 아이의 그런 잘못된 행동들을 쭉 보여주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 원인을 찾게 되어지는데 대부분 보면 부모가 잘못 키운 거예요. 그 부모라고 그렇게 하고 싶었겠습니까? 근데 그 부모도 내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발전하고 생기고 그러다 보면서 점점 점점 아이가 삐뚤어지고 잘못된 길로 가면서 완전히 문제 아이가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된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 제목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 아이가 금쪽 같은 내 아이죠. 그죠? 아무리 아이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래서 부모와 자식이 다 이렇게 고통을 받는 상황이 되어져도 막 화도 나고 밉기도 하고 그러지만 여러분, 모든 부모에게 모든 자식은 다 금쪽 같잖아요. 그죠? 근데 어떻게 그렇게 아이가 잘못 되어지고 부모는 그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막 고통스럽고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 되어진 것은 부모가 아이를 잘못 키운 거지요. 다 잘 키우고 싶은데도 그렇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기르는 거 정말 잘해야 되는데 그 모든 방법이 사실은 말씀 속에 있어요. 말씀 속에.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자녀를 가르치면 그 자녀들이 정말 귀하게 아름답게 잘 자랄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부모는 마땅히 아이에게 가르칠 바를 가르치라고 하는 거, 그거 뭡니까? 말씀으로 양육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잘 가르치는 거예요. 부지런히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에 부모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만을 최고로 사랑하고 섬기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부모가 자녀에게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밤낮으로 말씀을 아이에게 가르쳐서 이 아이가 말씀대로 살게 만들어주는 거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말씀을 잘 가르쳐야 되는데 우리나라 교육은 부모 교육이 지금 다 없어졌어요. 부모가 자녀들을 학교로 보내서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체제로 이렇게 바뀌어졌는데요. 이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유대인들의 교육의 상당 부분은 부모가 직접 자녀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끊임없이 말씀을 가르칩니다. 끊임없이. 80이 됐어도요, 60대 자녀에게 매일같이 말씀을 암송하도록, 말씀을 읽도록 매일같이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니, 80이 되고 60이 됐는데도 그 일을 계속한다니까요. 그건 평생을 그렇게 부모로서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게 유대인들의 모습이거든요. 우리는 맞벌이 부부가 되면서 여자들까지 다 직장으로 가다 보니까요, 이게 아이들을 기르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도 아들이 결혼해서 이제 1년이 지났는데, 1년이 이제 거의 지나가야 되죠. 자식을 낳는 게 서로 걱정이에요. 이 자식을 낳으면 어떻게 기를까? 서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그렇다고 직장을 한 사람이, 부인이, 아내가 그만두고 자식을 낳아서 양육하는데 집중하면 좋겠는데, 요즘 사회가 돈이 중요하다 보니까요, 그거 직장 내려놓고 아이를 양육하기 쉽지 않단 말이죠. 근데 그게 자녀를 양육하는 데는 완전히 빵점인 거예요. 직장 다닌다고 자녀를 양육하는 일에 집중을 못하니까 아이한테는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유치원에 보내고 학교로 보내서 거기서 교육을 다 책임지게 하는데, 요즘 학교 교육이 윤리교육이 하나도 없잖아요. 완전히 그건 없어졌잖아요. 그럼 가정에서라도 윤리를 잘 가르쳐야 되는데 이걸 못하다 보니까 그냥 빗나가고 잘못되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은 거지. 이걸 바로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돈을 좀 덜 벌고 덜 쓰더라도 자녀를 양육하는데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까짓 거 뭐 서울대학교 몇 명이나 갑니까? 그런데 모든 부모는 내 자식 서울대학교 보내려는 마음을 가지고 학원을 그렇게 보내는 거예요. 필요 없어요, 그거. 그거 해봐야 쓸데없습니다.
거기다 그렇게 자식 학원 보내가지고 돈 많이 써가지고 자녀들 잘 가르치려 효과 안 나와요. 그 돈을 안 벌고 안 쓰는 게 훨씬 자녀들을 더 잘 가르칠 수 있는데 참 우리가 잘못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 부모가 이 자식을 끌고 재판장한테 가서 재판을 받고 죽도록 하게 하는 것은 완전히 이제 최악의 상황이고요. 그 전까지 부모도 노력하고 그 성읍에 있는 장로들도 함께 노력해서 그 자녀를 바르게 가르치고 돌이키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하는 겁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있잖아요. 자, 탕자도 얼마든지 돌아올 수 있다는 거지요. 그때까지는 부모도 이 자식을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인도하기 위해서 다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요. 성읍의 장로들도 그냥 재판에서 죽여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그 자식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 동네 사람들이 함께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도 말을 안 듣고 계속 망난 짓을 하면 결국은 그냥 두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사는 사람이 더 많이 생기니까 그냥 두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다 끼리끼리 놀잖아요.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 친구들끼리만 어울려요. 그죠? 도박 좋아하는 사람은 도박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입니다. 다 끼리끼리 모여요. 그러니까 술 중독, 알코올 중독이 된 사람 옆에는 또 다른 알코올 중독자가 모이게 돼요. 그래서 이 알코올 중독자들은 만나기만 하면 오늘은 어디 가서 먹을까? 맨 그 얘기만 해요. 그래서 꼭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알코올 중독자 이 사람 그냥 내버려 두면 결국은 다른 사람들까지 그렇게 만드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악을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에 그냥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빨리 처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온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저놈은 더 이상 사람 가치를 못하고 사람 구실을 못하고 사람처럼 안 사니까 죽여. 그래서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마지막 최악의 상황이고요. 그 전까지 부모를 효도할 것을 잘 가르치는 거고, 그래서 효도하게 만들어야 되고, 말을 안 들으면 책망도 하고 때리기 위해서라도 해서 이걸 고쳐서 바르게 가게 함께 부모와 온 마을 사람들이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자녀 양육이 쉽지 않은 것이지만 이거는 부모가 반드시, 어른이 반드시 해야 될 일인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가정을 건강한 가정으로 세우고 그 건강한 속에서 자녀들이 사랑받으면서 잘 양육되어서 세상에 나와서 사회생활을 할 때 그들이 세상 속에서 행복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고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건강한 사회 속에서 살기를 원하시는 거지. 그래야 그 사회 전체가 함께 건강한 사회를 유지하면서 모두가 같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는데요. 이 가정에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돼요. 부부간에도 먼저 사랑을 해야 되고, 부모와 자녀 간에도 사랑이 있어야 되고, 모든 것은 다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은 우리, 부부간에도 사랑하고 부모와 자녀에도 서로 사랑하면서 이렇게 함께 사랑이 넘치는 이런 세상을 이루어야 모두가 행복하고 모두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부모에게도 효도하면서 우리 서로 또 이웃 간에도 사랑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